오늘 저희는 페티에를 떠나서 안탈리아로 이동하는 날입니다. 삼 박 동안 잘 묵었던 오션블루 호텔. 안녕! 이 호텔은 참 추억이 많은 곳이에요. <laughs> 전부 말해드릴 순 없지만 많은 일이 있었습니다. 제가 굉장히 이곳에서 인싸가 됐다는 점, 뭐 그 정도? 모든 분들과 인사를 하고 다녔어요, 여기서. 또다시 저희는 세 시간 정도의 버스를 타고 안탈리아로 이동할 예정이고요. 저희의 다른 지역에서 터키 여행 시작해보겠습니다.
안 보이네.
저희는 이제 버스를 타고 안탈리아에 거의 다 도착했습니다. 지금 세 시간 이십 분쯤 걸렸거든요. 아직 도착을 못했어요. 버스가 좀 밀리는 듯합니다. 저기 옆자리 한 자리, 여기 두 자리. 그 한국에서 흔히 저희가 타는 그 우등석 시외버스? 네, 고속버스? 네, 그런 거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정도라서 세 시간 아주 거뜬했습니다.
Az sonra duracağımız peronda iniş sağlasınlar.
저희는 안탈리아에 도착을 했고요. 아직 깜깜해지기 조금 직전이라서 빠르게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저희는. 저희 숙소가 올드타운 근처거든요. 거기까지 트램이 한 번에 연결된다고 해서 네, 트램을 지금 타러 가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안탈리아가 뭔가 더 도시인 느낌? 그래서 되게 인프라가 괜찮네요. 어, 이쪽인가? 근데 터키 트램 생각보다 너무 좋죠, 마리오? 난 에어컨 틀어져 있고 쾌적해서 너무 좋아.
야, 오, 진짜 에어컨이 켜져, 켜져 있네.
유럽이랑 달라. 어, 유럽에서는 진짜 트램 타면은 아주 가득 차가지고 에어컨 안 나오고 답답하고.
생각해보니까.
아무튼 안탈리아 트램 에어컨도 나오고 아주 쾌적합니다.
올드타운에는 올드 피플만 사나?
음, 마치 마리오.
와, 여기는 진짜 명동이다.
진짜.
명동 분위기 물씬 난다.
어, 명동 거리 한복판. 어, 저거는 터키판 다이소인가?
아, 없는 게 없는 다이소. 숙소에 다 도착했습니다.
뿌이뿌이뿌이뿌이. 언제 오지? 호스트가 직접 열어주는 것 같은데. 지금 마리오는 건물 외관이 많이 낡아서 지금 불안, 초조, 긴장인 상태인 것 같아요.
아니야?
네, 저희는 드디어 체크인을 했는데요. 건물 외관이 낡아서 걱정했던 거와 달리 생각보다 아주 깨끗합니다. 그리고 여기는 주방. 요리를 많이 해먹을 예정입니다. 지금 한식을 못 먹은 지 한참 돼가지고. 그리고 여기는 대망의 주방. 헉! 헐, 빨래 건조대가 있네?
내가 폈어.
헐, 마리오 빨래 요정. 빨래 좋아하거든요, 마리오. <laughs> 여기 이 에어비앤비는 일 박에 단돈 육만 팔천 원입니다. 어때요, 마리오?
오, 엄청 싼데?
잘 구했지?
그니까.
내가 나름 번화가를 원했지만 완전 번화가고 <laughs> 뭐 치안 그래서 나쁘지 않고, 네. 가격 비싸고, 아니 가격 싸고, 티비 짱 크고, 티비가 엄청 커요. 예.
여기서 영화 보면 진짜 불맛 나겠는데?
그치? 엄청 커가지고.
음.
저희는 여기서 이제 영상 작업 많이 하고 실내 활동을 좀 많이 하지 않을까 싶긴 한데 그래도 열심히 안탈리아 여행해보면서 예쁜 영상 많이 찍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나쁘지 않네. 근데 저쪽에 진짜 공원처럼 잘 돼 있다. 여기가 약간 새로 생긴 지 얼마 안 된 것 같아, 여기. 그치?
깔끔해.
엄청 깔끔해.
그리고 가격대가 뭐,
가격대는 잘 모르겠어, 아직.
가격대 지금 이백 정도니까, 아.
이백이면 만 원인데?
어? 되게 괜찮은데? 어, 나 이거 먹고 싶다, 지금.
네, 먹읍시다, 그럼.
먹을까?
먹어요. 네. 제가 키우는 아들입니다. <laughs> Hello.
Hi.
야자수도 있고 햇빛이 딱 비치는 게 멋있고 좋네요. 아, 좋다. 제가 사실 요즘 막 다이어트를 시작했거든요. 지금 약간 운동을 하고 난 상태라서 물을 먹고 싶은데 우리 마리오 씨는 절 도와주지 않네요.
원래 운동하고 먹는 그게 제일 맛있는 거야.
진짜 여기는 완전 동남아 같다. 저 햄버거 안 먹는다고 해놓고 배고팠는지 게눈 감추 먹었어요. <laughs> 너무 빨리 먹은 감이 없잖아 있지?
괜찮아, 빨리 먹어도 돼.
저희 오늘 장장 사 점 구 킬로미터, 솔직히 돌아와서 한 오 점 오 킬로미터 넘게 온 것 같긴 한데 걷고 달리고 해서 고지가 눈앞입니다. 이제 우리 오늘 운동 열심히 했다.
그렇지. 햄버거 먹어도 돼.
<laughs> 어, 네, 여기가 드디어 안탈리아 오면 꼭 볼 수밖에 없다는, 어, 저기 써있다. 한국말로는 하드리아누스의 문이라고 되어 있더라고요. 요게 문이고요. 이게 올드타운의 다양한 길들을 지나갈 수밖에 없는 입구? 뭐 그런 존재라고 해서 안탈리아 여행을 할 때는 이 문을 통과할 수밖에, 보기 싫어도 볼 수밖에 없다고 하더라고요. 저희도 그러면 한번 이 문을 지나서 오늘은 여기 올드타운 관광 좀 해보겠습니다. 이게 안탈리아의 랜드마크. 어, 뭐 특별히 뭐가 있는 것 같진 않은데 나중에 안탈리아 오시면 그래도 뭐 유명한 문이라니까 한 번쯤은 지나가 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바닥이 미끄럽다니까 꼭 미끄러움 주, 주의하세요. 근데 이쪽에 seafood가 많다. 와, 대박.
와, 와, 여기서 밥 먹으면은 기분 최고겠는데요? 와, 진짜 바다 넓다.
어, 여기 대포가 있는데?
어디? 헉! 그렇네.
신기하다.
여러분, 튀르키예 오면 저는 안탈리아, 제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안탈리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바다 좋아하고 뭐 약간 날씨 선선한 거 좋아하고 적당히 낮에 여름, 아침 저녁엔 가을.
선선하고.
어, 아침 저녁으로는 가을도 느낄 수 있습니다. 최고. 여기는 바로 올드 바자르입니다. 바자르가 시장이라는 뜻이다 보니까 이제 여기서는 뭐 올드 바자르, 그랜드 바자르, 뭐 Tuesday 바자르 엄청 종류가 많아요. 약간 재래시장 같은 느낌은 아니고 동남아의 야시장이나 이런 것들 있잖아요. 신발이랑 옷이랑 뭐 진짜 여기 뭐 특산품도 가, 간혹 팔고요. 엄청 많아요. 오, 이쪽은 또 다르네. 이쪽은 또 다른 느낌의 바자르가 있는데 지금 여기는 안탈리아에 있는 바자르라서 좀 한산한 편인 것 같고요. 이스탄불에 있는 바자르를 갔을 때 정말 붐비고 정신없고 담배 냄새 엄청 많이 나고 쉽지 않았습니다. 와, 시장을 따라 쭉 내려오면은 이렇게 밑에 항구가 있네요. 와.
해적선이 엄청 많다.
그러니까 원래 캐리비안의 해적이 튀르키예랑 관련이 있나?
없지. 전혀 없지.
근데 어쩌다가 컨셉을 여기 캐리비안 해적을 잡았을까? <gasps> 저기도 온다.
지중해 바다네.
Fish inside? <gasps> Wow. 빵으로 유인해서 잡는다. <laughs> 미끼가 빵이야.
그러니까.
와. 그리고 낚싯대 쩔어. 어, 어, 음.
낚싯대가 그냥 나뭇가지야. 고수는 장비 탓을 하지 않는다. 그 말, 뭐 이런 건가?
그러니까. 오.
오, 우와, 와, 진짜 신기하다.
오. 오. 딱 팽팽해졌어.
어,
오.
근데 이건 고기가 아니고 뭐야? 오징어인가 봐.
뭐야? 이름 뭐지? What is this?
Boru.
보루?
Balık.
바, fish. 와, 와! 엄청 새우처럼 생기기도 했고 뭔가. Wow. Bye bye. 먹는 게 아닌가 봐.
아,
보루라는 애네, 보루.
보루?
우리도 여기 좀 앉아 있을까? 아무튼 오늘은 저희 이제 해질 시간이 아직 안 됐는데 지금 저기 보시면 구름이 한가득 있어서 해가 벌써 어둡게 지는 것 같네요. 저희는 여기서 집까지 또다시 거리가 꽤 있어서 저희의 오늘 안탈리아 여행은 여기까지. 그럼 안녕! 맞죠 하세요. 아니, 우리 맞죠 할게요.